이제 중반으로 접어든 드라마 앨리스. 오늘은 우리의 주적인 선생의 정체에 대한 떡밥을 여러 차례 던져준 회차였네요. 먼저 예언서는 정말 예언을 한 내용이 아닌 미래의 누군가가 과거를 기록한 것이었네요.
이게 뭡니까?
미래의 누군가가 쓴 과거 기록이요. 우린 이걸 예언서라고 불렀어요.
이 예언서를 쓴 인물은 혹시 또 다른 미래의 테이가 쓴 것일까요? 그리고 예언서의 내용을 토대로 간단히 지금까지 상황을 정리해보면 2050년 테이는 시간여행 개발에 성공해서 앨리스를 구축했죠. 시간여행은 과거에 그리웠던 순간이나 보고 싶은 사람을 만나기 위한 순기능으로 시작했지만 불법 시간여행으로 인해 과거의 세상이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물론 불법 시간여행의 수장인 선생은 테이의 기술을 몰래 훔쳤을 주변인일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이 불법 시간여행자들의 횡포를 막기 위해 시간여행에 대해 연구했던 서고원과 그 박사들이 시간여행을 파괴하려 합니다. 당연히 선생 측은 그것을 막기 위해 차례대로 연구소 일원들을 제거하려는 것이고요. 선생의 명을 받은 주혜민은 테이를 제거하러 왔지만 테이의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온 진겸이 그녀를 구해줍니다.
준비됐습니다, 선생님. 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누구야?
그리고 현장에서 주혜민이 떨어뜨린 핸드폰을 발견하는데요. 그가 통화했던 번호는 발신이 안 되는 없는 번호로 나옵니다. 하지만 2010년 진겸 엄마인 선영이 죽기 전에도 이 번호와 같은 번호로 통화했던 내역이 있었죠. 그리고 선영은 그 번호로 문자까지 받았었습니다.
사건 당일 오전에 그 번호로 문자까지 받았어.
네가 자초한 일이야.
이 목소리 낯이 익으시죠? 바로 앨리스 오시영 실장 목소리인데요. 과연 그녀가 우리가 찾는 선생일까요? 시영의 번호가 맞다면 주혜민과 통화한 장소가 테이가 자란 보육원인데요. 혹시 지난 영상에서 투척했던 시영이 테이의 보육원 동기라는 무리수 뇌피셜이 얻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드네요. 그리고 2010년 선영이 석오원을 찾아온 스토리도 전개됩니다. 선영은 오원에게 예언서를 보여주며 시간여행에 대해 알려줍니다.
이 예언서에 박사님 이름이 적혀 있어요.
세상이 오만한 욕망으로 뒤덮일 때 두려움을 느낀 자들이 나타났다. 석오원과 박사들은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 시간의 문을 닫고자 했다.
예언서가 미래인이 만든 과거의 일기라고 보면 일단 오원은 나쁜 쪽 사람은 아닌 듯한데요. 역시 계속 걸리는 건 변하지 않은 폴라티입니다. 분명히 목에 어떤 표식이 있다는 의미인데 정말 2010년의 오원과 2020년의 오원이 같은 사람일까요? 예언서대로 선생 측이 노리는 사람 중 한 사람인 석오원이 납치됩니다.
근데 여기서 대반전이 있었죠. 분명히 선생의 수제자 주혜민이 납치해갔는데 묶여있는 오원 옆에는 고형석 팀장이 있네요. 수상하다 싶었지만 이렇게 빨리 실체가 드러날 줄은 몰랐는데요. 하지만 형석이 선생은 아닐 겁니다. 벌써 선생의 정체가 드러나면 재미없죠. 지난 4회 때 형석은 진겸에게 자신의 아들에 대한 아픈 과거를 얘기한 적이 있었죠.
왜 죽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심장이 기형이었어, 기형.
2010년 선영의 죽음 때부터 시간여행의 존재를 눈치챈 형석은 선생 측과 모종의 계약을 맺고 자신의 아들을 보러 수시로 과거 여행을 했을 듯합니다. 서고원과 윤태희 등 연구팀원들이 시간여행을 막는다면 자신도 더 이상 아들을 볼 방법이 없기 때문에 결국 선생과 같은 목적을 가지게 된 것이 아닐까요? 주혜민은 과거의 자신까지 공격합니다. 역시 저번 리뷰에서 말씀드렸지만 주혜민이 그 5명의 시간여행 연구팀 중 한 사람일 듯이 보이는데요. 뒤이어 태희를 다시 찾아가 공격하지만 이번엔 민혁이 태희를 위기에서 구해줍니다.
나가십시오.
뒤이어 진겸도 등장해서 한방 날려주는데요. 나중에 선생을 쫓을 때 이 훈남 2명이 공조해서 쫓는 환상 케미도 기대해볼만 하겠네요. 한편 1995년 롯데월드에서 태희와 진겸 그리고 선영까지 3명이 한자리에 있던 적도 있었네요.
기억엔 흐릿하게 남은 너의 숨결뿐.
진겸아!
눈이 부시게 아름다웠던 추억만.
엄마와 같은 유전자를 가진 태희에게 다가간 진겸의 행동은 무의식 중 나왔을까요? 비록 2016년에 개장한 플라이벤처가 보이는 옥의 티도 있지만 혹시 롯데월드가 과거로 시간여행을 한 건 아닐까요? 진겸은 시간여행자들의 표적이 된 태희를 지키기 위해 엄마와 살던 예전 집으로 태희를 데려오며 7회가 마무리됩니다. 8회 예고편에선 1992년 당시 사라진 태희를 만난 시영의 모습과 태희를 죽이려는 주혜민, 그를 쫓는 진겸의 모습이 보여지며 더욱 긴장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설마 저번 예고편에 태희가 찔리는 모습 같은 엄청난 낚시질은 더 이상 안 하시겠죠? 저는 8회 시청 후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